뒤로 할까? 페이크만 줄까?
어, 해도 돼. 해도 되겠다, 오빠.
나이스.
나이스.
됐어?
쉴드
나이스.
나 지금 미니 바꿔가지고.
빠지면 파리 줄게. 나 붙여줄게.
파리, 파리. 막혀라.
아, 나 이거 까먹었어.
아, 떨궜다.
하나 떨궜는데 영훈이 하나 된다고 봐야 돼.
2대2야.
아,
림이 쌌거든? 림이 실드야? 살짝 된다고 봐. 된다고 낫겠다.
오른쪽 빠 있어요, 올라올 때 오른쪽 빠 있어.
형 물 맞았다. 형 뒷사람한테.
네.
지웠어, 일단.
뚫렸어.
그럼 저예요?
하나 대 하나. 살짝 멀다.
형 미사일 또.
안 된다고, 물거리?
거리 돼. 된다고 봐. 뚫렸어. 그리고
있어요?
쉴드 할게, 나 물음.
쟤 물 있다. 2등 물 하나 들고 있거든? 착지물 할 수도 있다.
아직도 되죠, 물거리.
반만?
다리가
천!
델랑 말랑이야. 델랑 말랑이야.
이제 하나 돼. 딱 머리물. 머리물, 머리물.
된다. 걔 물 들고 있다. 참고로.
뭐 맞을 거야.
차가 안 밀려. 물 간다.
아직, 네.
상현이.
2등 속게 2등. 2등도 쉴드. 투실이다, 2등.
물 왜 안 치냐, 쟤. 물 바꿨니?
데려간다, 오빠.
이거 열어줄게 가운데. 미안.
어,
나 바닥에 빨렸어, 파리. 쌍파리.
빨았어? 걔 된다.
쓰리파리.
영훈아 뒤에 되네. 2등 돼.
있어?
다리 깔았어, 다리.
천!
파리 줄 거야?
다리 걸렸어, 1등.
우주 있어? 콜해봐.
물 간다.
일단 앞에 있어.
형 3 빠졌어.
다리 말 좀.
이미 줬어. 이미.
깔았어, 다리.
파리.
다리 조심해, 1등. 1미까지. 걸렸어, 걸렸어.
나 미사일.
나 파리였어. 일단 들어놨어.
아씨, 뭐 떨어진 줄 알았 쟤네. 2대2야 일단 살짝.
2대2야.
네.
한테 잘랐어. 1미 주고.
오케이. 쌍미다, 1등은.
2대2야 2대2.
실드야, 내 거.
1파 줄까?
음.
아, 잠금 있어.
1등 쉴드. 2등은 주셨거든? 미살 나한테 왔다, 이거.
먹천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장갑다.
이걸 이겼다고?
이겼어.
이겼어.
오. 파리 왔어?
드립 찍혔다.
어, 잠깐만. 나 총알.
넘겨할 뻔. 공격 이렇게 잘 나오지 나.
빠졌다.
하나 빠졌어.
빠졌어, 오빠.
쳤어.
아, 병신 저기 날라가네.
괜찮아.
에미졌어.
창현이 실드 있지? 살아있지?
네.
형이 앞에 칠게. 나도 앞에.
오르막, 빠 있어, 오르막.
잡았어 1등.
나이스.
형 왔어.
한 명 날렸어.
형 맞을게. 쓸게 이거 두 개라서.
바닥에.
네. 오케이, 오케이.
쌍미였어.
있어.
끄는 상황 나올 것 같아. 안 맞으셔도 될 것 같아.
형 빨렸다.
3등까지 3등.
오케이. 다섯 뺐다. 1등 죽었어, 죽었어.
창현이 가도 돼. 거리 뛸게 형이 거리.
먼저 해, 먼저 해. 맞지 마, 나.
거리 되나?
물 보여?
돼.
나 물 맞았다.
나 앞에 칠게.
오른쪽 빠 있어요.
앞에.
아,
물천해도 돼.
영원히.
착지.
천.
거리는?
돼.
나 물 한 맞았다.
천!
가지고.
영훈이 먼저.
다리 하나 깔게.
아,
첫! 자폭이야.
나이스.
에이미.
불러 얘들아.
2등 돼요?
빠있다.
3등까지 돼, 3등까지.
아이,
빠있다.
쟤 떨어진다.
템 뺏어야겠다. 1파 줬어.
어떻게 형 미사일도 맞지마?
네.
나 파리.
네, 맞지 마요.
상천.
상창.
물 돌아가는 쉴게.
쓴다.
오케이. 나이스.
잡았어.
빨갈래 빠.
투세만 먹어, 오빠.
이거 해질 못 버리겠다. 쌍미 하자, 쌍미.
나 찌개야. 내가 빼고 올게.
팔이었어. 아 이거 씨 끝으로 막는 건데.
잡혔다, 잡혔다. 나 미사일 온다.
왼빠 떴어 한 방에.
어, 괜찮아. 1차 필요 없어?
나 파리.
우주 불러면
까먹었어. 1차 주고.
우주 쏴줘야 돼.
안 맞아.
어이.
나 파리?
자, 밀지 말아줘.
자폭이다 2등. 내 맞을게 형이 맞을게 2등.
상천?
빨았어 1등 하나.
미사일. 우주.
물 또 재나?
어, 팀킬.
1미 샀어, 1미.
1차 줬어, 오빠.
1미 막 뛰었어, 1등.
하나 더 있어.
진짜로.
쏠게 또.
쏴봐.
천천히, 천천히.
2등 거리 된다.
쌍미다. 나 파리 나 파리 나 파리.
2등 거리 돼, 이거.
은비 가야 돼.
뛰었어.
있어, 불러?
1000.
천. 오빠 먹였어.
이겼어 이겼어. 나이스
나이스. 퍼펙이요.
나이스 나이스.
나 밀 거지?
아니? 밀겠어?
어.
오.
나 두 개 먹여, 일단.
어, 스캔 두 개다.
오케이. 뭐야, 이거.
아, 쉴드 안 나와.
뭐야?
스캔만 나와. 한 방.
존나.
2, 3등 다 쌓았어.
<laughs>
3, 4 있어.
저 죽여. 나 벽 잡고 있어. 빨리 들어가.
우.
<laughs>
쓸게, 이거.
파리, 파리. 오케이, 나이스.
뒤에 물까지.
영훈이 살릴 거 그랬나? 그냥 형수 받고? 너 짜볼 때?
아, 그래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하나로는 못 들었을 것 같긴 한데 그치?
아, 맞아요. 하나 더.
한 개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 화이팅.
파이팅.
네.
써요?
스캔 했어?
해볼게.
그렇구나.
미살
빠져있어.
상관이면 써야겠다.
줬다.
나한테 쐈다, 파리.
쟤 살짝 모랬다.
오케이, 나이스.
2파 줬어 초코.
네.
템물 조심.
2파로 줄게 이거 2파. 2파 줬어.
네. 그 다음 1파.
들어 물온다. 팔이 들리겠다 일단.
여기 왔네. 들렸어, 1등.
에이미 줄게, 그리고.
좋아.
뛰었어, 1등.
거리는 안 된다.
뒤에 파리 하나 주고.
응.
돼, 돼, 돼. 하나 될 것 같아. 2파 줄게, 2파.
직진 들어가 그냥 이거.
거래대.
네. 2등 들리고.
2파 줬어. 2파 주고 물치게 저거.
네. 네.
물 쳤어? 창현아.
나이스 쉴드.
나 뭐 해줘.
돌아와서 1파 줘야겠다.
좋아.
확인.
1파 줬어, 1. 1등 들림.
너 씨발, 거래대, 거래대.
템물.
1파 줬어.
나 실드
쉴드.
또 투질이다, 1등 그러면.
없다, 먹어.
그냥 먹겠다 그럼.
있어. 에이미 주고.
네, 쌍미, 쌍미 1등. 뜨겠다.
나 2파 주고 2파인가 3파.
뛰었어, 1등.
천.
물 영훈이 앞에 그냥. 짧다. 나 비살.
네. 2파 하나 더.
은비 물거리는 안돼.
어.
에이미.
2등 들었어.
실드 우주 없다.
벽 쏠게, 이거 1등. 하나 된다.
리미.
쌍미야, 쌍미.
1파 줄게 서비스로.
떴어, 떴어.
떴어, 떴어, 1등.
서비스 파리 하나.
<laughs> 네, 뜬다, 얘.
나 떴어, 진짜.
아, 괜찮아. 멀어, 멀어.
아씨 뭐야.
<laughs>
죽어. 내가 들어갔는데?
<laughs> 아, 나 혼자 리타 됐는데?
왜?
어?
아깝다.
오.
아이템.
<clears throat>
들어간다.
초반, 템.
못됐는데?
어, 그 비타기다. 잠깐만. 와, 이거 진짜 조종 템 먹고 갈게 나.
왕겹치 조심. 오, 살았다.
빨린 거 없다. 빠 있어.
와, 미안해.
괜찮아, 괜찮아.
에이미 싸워도 돼.
땄어.
있어.
먼저 해.
어,
쉴드 깎게, 나 여기 하나.
형이 아판 거. 1파 줬다.
물 칠게, 그리고.
거리 돼. 먼저 해.
물 잡았어, 물 잡았어.
확인.
오케이.
불러.
아, 잘못 나갔다. 잠깐만. 아, 뭐야. 넌 잘 왜 그런 거야?
아, 뒤에 꼽아놨어, 하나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3등까지예요.
오빠 왜 쓴 거야?
나 잘못 나갔어, 템.
어, 알았어.
나 파리.
미사일.
막아볼게, 하나. 하나 막았거든?
아니, 악마에 난리 났다.
와, 나 파편 맞았다, 그거.
어, 근데,
있어? 물 안 보여?
뒤에 미사일 찍었어. 보이지?
불러, 불러. 물 안 보여?
1, 2 쏘고.
아, 그거 얘네 째빠라거든?
착발이, 발이 막, 발이.
와, 칼이 온다.
빠졌어.
우주 쏘고.
뭐야.
상처 하나 더.
번개 세?
천천히다.
상천, 상천.
번개 뭐야, 이거.
천!
물 안 보여?
있어, 하나 더.
잠깐만.
천!
다리 깔고. 다리 실드했어.
나 피어. 나 파리.
물어나?
간다.
아,
하나.
빠 있어, 오른쪽.
천사 하나만.
차 주고.
미사일.
상자
상천.
있어. 3등 거 물 안 보인다. 보여, 이제.
아, 앞에 있긴 한데.
멀다, 못 잡아, 이거.
템이 없어. 근데
파리.
발이.
거기서 꼬였지?
나 상대 퉁 박은 거에 창현이가 막혔나?
어떤 거야?
뭐 파편 맞았다는데, 아까 뭐?
아, 네, 그거.
어. 우리 박은 게 아니고 상대 막은 거에 막힌 거 같은데, 그치?
네.
근데 그리고 와서 번개가 3개였던 거 같은데, 앞에?